네, 군이 위천에는 고기가 이렇게 잘 나오는 곳이 있어요. 여러분들이 남들이 닦아놓은 그런 데를 가면 안 됩니다. 이분은 수초가 많이 쩔어 있는 그런 데서 아침 낚시를 했어요. 집 몇 개 달랑 들고 가가지고 좀 걸어 들어가죠. 여기 포인트 얘기하면은 안에 사람들이 힘들대요. 그럼 못 잡는 거지. 아침에 가서 이제 이만큼 걸어간대요. 사장님 웅덩이 있고 너무너무 아름다워. 우리 강조사님이라고 있어요. 월이 몇 마리 있네. 산란 안 했다. 그쵸? 야, 이런 거 좋네. 이거 턱걸이 월에 와, 웬일이야. 아침에 하고 왔어요. 부어 부어 부어.
낮에 올라온다고요?
어, 낮에 아침에 오전 낚시를 한 거지. 와, 오늘 며칠이야?
구일.
사월 구일이에요. 붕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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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 부어 했어요. 부어 부어. 우리 강조사님은 막 우량 특파원입니다. 남들이 안 가는 포인트 걸어 들어가.
아, 어디서 잡았어요, 이걸?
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야,
아니, 이 붕어를 어디서 잡았어요?
그거 아침 여섯 시부터 잡은 거야. 어제 이거 반 잡았거든요. 그 자리에 가서. 오늘 이렇게 많이 잡았어.
어디서 잡으셨는데?
위천이죠. 포인트죠. 최여사가 알고 있는 포인트죠.
어, 씨알 좋네.
우리 집에 오는 손님 안에 구매력이 빵빵한 사람인데 이제 안내해야죠.